제가 셀프 앞머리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렇게 앞머리를 자르고 드라이를 했는데 아까는 이 정도 잘랐는데 점점 점점 짧아져서 이 정도? 입술이 너무 없죠? 집에 있으면 자꾸 집안일 하려고 하고 약간 나태해지는 기분이어서 카페를 가서 우선 포폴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. 빨대 준대도 첨단.
맞아. 아디다스. 네. 아, 이거 봐. 아, 이제 막 마음이 막 평화로워. 이거를 정리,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놨어.
음.
이렇게.
와.
엄청,
근데 오히려 이렇게 혼자서 하루 종일 내 시간을 내가 쓰니까 더 뭔가 좋아.
응. 알차?
어, 그냥 되게 알차.
편안하지.
일부러 아침에 더 일찍 일어나게 되고. 우와. 대박이다. 뚜껑을 앞접시로 쓰라고? 잘 먹겠습니다. 어떻게 먹어야 되냐? 앞접시를 꺼내야 된다고.
접시를
되게 뭔가 많다. 이게 장어인가? 나는 우선 고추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
그 시간대만 지키면 되나 봐. 그래, 왜 그러냐면 나 근데 그분 항상 온단 말이지.
좋은 거 아니야?
그죠?
거긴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전 진짜 스트레스 받아.
안 괜찮아?
아니면 내가 안 해놔서 못 되네요.
아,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한번 마스카라 리뷰도 같이 해보겠습니다. 어, 뷰 이거랑 언더는 이거 웨이크메이크 거 많이 쓰고 있는데 저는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눈에 색조나 어, 라이너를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에요. 색조나 라이너를 진하게 하는 편은 아니고 오히려 그렇게 하면 더 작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속눈썹을 음, 엄청 바짝 올려줍니다. 반대편도. 속눈썹 찝을 때는 본인에 맞는 뷰러가 있거든요. 보이시나요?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이게 돌아가는 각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 뷰러는 제가 한번 다시 또 해드릴게요. 어, 어, 제가 뷰러를 아마 모아놨을 거예요. 저는 그거는 다음 편에 한번 해드릴게요. 마스카라를 해줍니다. 저는 이 마스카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, 개인적으로. 음. 처음에는 이렇게 결대로 지그재그로 빗어주면서 어, 뿌리 쪽에 힘을 좀 많이 주는 편인 것 같아요. 어쨌든 끝쪽, 그러니까 몽-, 속눈썹 끝쪽보다 뿌리 쪽이 가벼우면 이 끝에, 속눈썹 끝에 이, 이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아래로 계속 처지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, 음, 저는 뿌리를 먼저 단단하게 잡아주고 나서 이제 이런 이렇게 뭉친 것 좀 표현하고 싶을 때는 세워서 이렇게 끝쪽만 좀 뭉쳐주는 편입니다. 여러 마스카라를 써봤는데 그 중에 이제, 어, 빠르고 조금 여러 수작업 없이 언더 마스카라가 잘 잡히는 게 이제 찾다 찾다가 이 제품이거든요. 보이시나요? 음, 보이나요? 언더 마스카라를 할 때도 그냥 우선 이렇게 결대로 그리고 이 언더도 어, 마스카라를 어느 쪽에 더 진하게 하느냐, 뭐 여러 번 바르냐, 얼마나 뭉쳐져 있냐에 따라서 멀리서 봤을 때 이 사람이 눈매나 라이너나 이 깊이감을 조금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저는 언더는 좀 진하게 하는 편은 아닌데 이 정도만 해줍니다. 이 정도로만 이렇게 평소에는 이 정도만 사용을 하고, 이게 액이 조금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, 밑에를. 그다음에 얘도 똑같이. 헉! 봐봐요. 이거 한 번에 했는데 보이세요? 이게 장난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언더 할 때 빼고는 이게 잘 안 써요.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가 뭐냐면 너무 묽다고 해야 되나? 불고데는 생명이에요. 확실히 하고 안 하고의 이 처짐 차이도 다르고 또 내가 원하는 만큼 컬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불고데는 꼭 하는 편입니다. 근데 제가 손님들 중에 이거 불고데 하다가 진짜 속눈썹 많이 날려먹은 거 몇 번 봤거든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난리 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한 번씩 좀 잡아서 본인이 원하는 그 각도, 굵기만큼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잡고, 자, 이쪽도 보시면 확실히 웨이크메이크로 쓴 쪽이 조금 더 진하게 이게 표현이 되거든요. 강조를 해줍니다. 제가 지금 나가야 돼가지고 이렇게 못하는데, 그 왜 화보 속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. 이런 마스카라 느낌이나 뭐 아이돌 분들 메이크업에서 보면 이렇게 언더를 빡 잡잖아요. 그래서 보통은 여기를 이제 집게로 잡아주거든요. 집게를 가져와야 되는데. 잡아주겠습니다.
이런 속눈썹을 연출하실 수 있죠. 약간 거미다리 같은 속눈썹 아시죠, 여러분? 풍성한 속눈썹 연출이 약간 달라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결 잡는 마스카라로도 충분히 뭐 여러 번 하면 이런 느낌이 나오지만 최소한의 터치로 최대한의 효과를 끌어내는 마스카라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웨이크메이크 거를 추천을 하고 가지고 있는 마스카라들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좀 많은데 음, 이렇게 엄청 많죠. 어, 이제 이렇게 많은 마스카라들 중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마스카라를 몇 개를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속눈썹 붙이기에 좋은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우선, 어, 이 두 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지베르니랑 치카이치코 제품인데요. 우선 굉장히 이렇게 얇습니다. 굉장히 얇고, 어, 촘촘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제품을 속눈썹이랑 내 본연의 속눈썹이랑 붙이긴 하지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원할 때는 이 두 가지를 많이 쓰고요. 그리고 이 두 제품은 속눈썹과 내 눈썹을 붙인다. 하지만 조금 더 나는 또렷한 느낌을 원한다 라고 할 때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, 그리고 모가 확실히 아까 앞에 친구들보다는 조금 더 촘촘하고 동글동글하죠. 통통하니. 저는 그래서 이 네 가지 제품들은 속눈썹 붙일 때는 거의 얘네만 쓰는 것 같아요. 얘네 위주로 많이 씁니다. 속눈썹 붙일 때는. 어, 이 제품은 제가 언더 마스카라로 굉장히 많이 사용했는데 제가 제 눈에는 이거 웨이크메이크를 썼잖아요. 근데 남의 눈에는 사실 이게 좀 디테일함 좀 더 필요하거든요. 디테일하게. 그리고 얘는 실리콘 재질의 마스카라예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촘촘하고 이 끝부분으로 보통 살살살살 해가지고 마스카라를 세워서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저는, 어, 여자 아이돌 했을 때 언더 마스카라는 거의 이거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. 또 추천해드리자면 컬러 마스카라 이거 브라운 톤 중에는 얘네 두 개를 조금 썼는데, 근데 얘는 이렇게 자, 요런 조금 더 밝은 기가 들어간 마스카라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지 마스카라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불고데를 하는 게 약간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이 다르거든요. 이 불고데를 하고 마스카라를 하시는 분도 있고 마스카라를 하고 불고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저는 마스카라를 하고 불고데를 합니다. 제가 하는 이유는 그냥 이 마스카라를 했을 때 좀 똥 같은 그런 많은 액체가 뭉치는 거를 조금 더 얘 열감으로 닦아주고, 그리고 이 결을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완전히 한 번 더 픽스하는 것처럼 마스카라를 발라주는 편이에요. 음, 이거는 뭐 순서나 이런 건 정해진 건 없고 그냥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이런 지식들을 공유하는 게 저는 재밌거든요. 누구한테 알려주고 막 이런 게 좀 재밌어서 하게 됐는데,
등으로 재판에 넘겨진 오호돈 전 부산 재판부는 오 전 시장의 범행.
저의 브러쉬들입니다. 오늘은 이 친구들을 빨아주는 날입니다.